젊음과 낭만을 간직한 장소로서 청평만의 콘텐츠를 살려나가기 위해 칠공팔공의 낭만을 불어일으키려면서 기존의 자원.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